어때? 찍고 있어?
응. 아침이고 모니터 뒤에 이렇게 되나? 자, 이거를 여기다 꽂고 오케이.
이게 뭘까? 음.
됐어. 이렇게 하고 이게 받침대. 그 다음에는 이제 얘를 뒤집어. 너가 할래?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얘를 끼는 거야.
음.
오케이. 됐어?
된 거 같아.
그럼 이제 그 상태로 스탠드를 잡고 들어.
이걸 들고 들어?
써 있지. 여기도 하나 꼽아. 여기 잡고, 여기 잡고 해.
안 보이는데.
일. 이거 뭐니?
이 높낮이도 조절이 되나?
그럼 들어봐 이제.
이.
그리고 이렇게 하면 최대가 이거야?
아.
최대가 이거야? 그리고 이 상태에서 돌아도 가, 좌우로. 그치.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할 때 여기
걸리면 어떡해?
살짝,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빼서 돌려.
살짝 뺀 게 무슨 말이야?
앞으로 이렇게 안 걸리게.
아. 오, 좋다.
잠깐만, 전원이 들어와.
인가? 얘는 뭐야?
그건 나중에 설정 버튼. 여기 이제 충전되지.
아. 몰라. 한국 없네.
뭐야 이거? Select yes to power. Yes 해, yes. 오케이.
그거는 이제
근데 왜 이렇게 흐리게 보이지 이거?
응? 이거는 얘는 반사되지 말라고 코팅이 돼 있어서 그런 거야.
아, 아니구나. 오는구나.
그리고 이거를 이제 바꾸려면 지금 일단 옵션하고 옵션 키를 누르고 F1이나 F2를 눌러.
응.
밝기 조절하는 거. 그지? 그러면 이게 뜨지? 그럼 여기서 Arrange를 가세요. Arrange에서 이거를 드래그를 해. 너가 이게 지금 델이고 얘가 맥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놓을지에 따라서 그거를 변경하면 이제 마우스가 커서가 이렇게 지금은 맥이 오른쪽에 있고 디스플레이가 왼쪽에 있는 거잖아.
응. 음.
얘가 맥이잖아.
음.
이 상태는 하려면 이렇게 놔야지. 이렇게 놓으면 이제 위아래로 이렇게 쓰는 거야.
음. 음.
이렇게.
뭐가 편하지?
좌우로 하는 게 키보드랑 마우스랑 같이 쓰려면은 오케이.
위아래.
그리고 나중에는 할 때는 이거 연결할 때 이걸 왼쪽에다 해도 돼.
응, 응.
방향 상관없이 다 되니까.
아이고, 이게.
요 정도로 두면은 되지. 이걸 떼고 이렇게 보기 싫으면 숨기기도 하고 이렇게 하나 봐.
이 USB 꼽는 거랑.
그걸 내려가. 여기다 아이패드 꼽으면 아마 충전이
여기다가. 여기는, 아, 여기도 밑에가 있네.
양쪽에 다 있지.
그러면은 봐봐. 이렇게 했어. 그러고.
돌리고 싶어?
응. 대박이다. 세로로 하니까 진짜 대박이다.
이걸 내가 어떻게 했냐면 봐봐. 여기서 이 설정 들어가잖아. 그럼 이 디스플레이를 선택을 해.
응, 응,
그 다음에 그럼 여기에 그 로테이션이 있거든?
응.
이걸 스탠다드로 하거나 아니면 지금 이렇게 된 건 270도야.
270도?
그러니까 90도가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 90도고 왼쪽으로 돌렸으면 270도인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딱 한 장 다 나오네.
그러니까. 근데 내가 궁금한 건 그러면 270도로 해놨잖아. 그럼 이게 어레인지가 어떻게 되냐고. 아, 이게 이렇게 되는, 이걸 확인해야 돼.
음,
그럼 이 상태에서는 여기로 가면 이렇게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 음. 우와.
잭이랑 이거 컨트롤 하는 거랑 이게 아마 보는 것 같고요. 얘가 등, 그다음에 이거 나사 조이는 거 건전지.
응.
손이 살짝 짧은데.
빼면 돼. 넣어봐, 밀어봐. 그 USB-C 맞아? 어, 맞네. 앞뒤가 똑같은 건데?
근데 똑같은 거야?
응.
잘 안 들어가는데? 뭐지? 되나봐. 이제 봐봐. 아, 여기 찍으면 안 되네. 아, 이건 뭐야? 얘는 뭐야? 이게 뭐야? 오!
이렇게 하면 색온도를 바꾸는 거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색온도가 빨개지고, 이렇게 하면 색온도가 이렇게 되고, 이건 이제 밝기를 조절하는 거네.
대박이다.
이렇게. 이건 뭐야 근데? 이건 아닌가?
이건 아무것도 아닌가 봐.
이건 아닌 것 같아.
응.
로고인가 봐. 그러면 그건 전원이고, 그건 걔를 누르면 색온도가 바뀌고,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하면 얘가 바뀌네. 요걸 누르면 색온도가 바뀌고, 여기 누르면 밝기 바뀌고.
색이 세 개인가 보다.
얘는 뭐냐? 이건 아마 자동으로 밝기 조절하는 건가? 이게 제일 파란 거.
하나, 둘, 셋, 넷, 네 개인가 보다. 세 개. 밝기도 조절되고. 5단계인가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밝기는 5단계.
좋은데? 좋다.
이렇게 설치하면 이렇게 되고.
응.